네, 여기는 지금 로타리를 친 지 이 주 정도 지난 그런 상태의 밭입니다. 네, 로타리 치고 난 상태가 어떠냐면 이렇게 완전히 풀밭입니다. 네, 이렇게 완전히 뭐 풀로 뒤덮여 있습니다. 이 밑에 여기 지금 뿌리의 상태인데 이렇게 지금 파보면 이렇게 진짜 풀밖에 없습니다. 아직 작물을 심지 않은 상태인데 이렇게 지금 풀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로타리를 치면 바로 작물을 심어야지, 한참 기다렸다가 뭐 로타리 쳐놓고 뭐 일, 이 주 후에 심겠다 생각하면 그 자리는 풀로 뒤덮입니다. 우리 아버님 말씀이 토지는 무엇으로 이루어졌냐면 흙하고 풀씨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풀은 무지 많이 납니다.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는 게 풀이에요. 그래서 꼭 그 작물을 심을 때 해야 될 게 이렇게 멀칭을 해서 심어야 됩니다. 멀칭을 안 하고 그냥 심으면 이 풀 때문에 작물을 재배하는 게 힘들어요. 조그만 텃밭 정도야 뭐 매일 풀 내주면 되지만 조금 웬만큼 규모가 된다 싶으면 무조건 멀칭을 하고 작물을 재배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야지 몸이 편합니다. 몸이 편해야지 뭐 농사 뭐 져가지고 그 팔다리 허리 아프면 소용없잖아요. 편하게 농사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멀칭을 해서 심는 그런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정말 편하게 농사 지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멀칭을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네, 첫 번째, 잡초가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유리한 점이 있고요. 두 번째, 특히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필히 멀칭 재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어쩌면 이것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어, 멀칭 재배를 하게 되면 습도를 일정한 습도로 유지를 해줍니다. 특히 봄에 가뭄이 심한데, 가뭄이 심할 때 얘들이 그 습도를 유지해 주기 때문에 웬만한 가뭄에도 견딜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필히 멀칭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또 멀칭 재배를 하면 보온 효과가 있어서 작물의 생장을 좀 빨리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필히 에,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필히 멀칭 재배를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산내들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